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태선의 중독을 얘기하다 시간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술이나 마약, 도박, 그리고 심지어 성에 중독이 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중에서 사람에게 어떤 중독이 중독으로부터 헤어나기가 가장 어려운 중독일까요? 과연 사람은 한번 중독된 것으로부터 완전한 회복이 가능할까요? 결론적으로 사람이 중독의 심리에서 완전한 해방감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힘들고 현실적으로 많은 수의 중독자들은 평생을 중독행위와 함께 살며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것에 한 번 중독이 되고 그것이 오랜 세월 고질적으로 유지되어 왔다고 한다면 이미 쾌락 추구의 사람의 본능이 매우 민감하게 발전되며 일종의 그 사람의 성격적 기질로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쾌락 추구의 사람의 뇌신경 회로가 이미 무의식적으로 중독행위를 갈망하며 재발에 재발을 거듭하게 만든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단순한 버릇이나 습관하고는 분명한 차이가 있는 인간의 쾌락 추구의 강렬한 욕망입니다. 그렇다면 중독은 죄일까요? 비근한 예로 포르노나 성중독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의 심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사람이 성적으로 어긋난 비윤리적 행위가 드러날 때 우리 사회는 그 사람을 엄격히 단죄하게 됩니다. 더러운 짓이라고 규정하는 것이죠. 아니면 사람의 성적 매력을 우상화하는 또는 우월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또 다른 모순의 현실의 세계에서 성중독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성욕의 쾌락에 대한 욕구가 다른 사람보다 더욱 왕성한 것일 뿐 그것은 일종의 개인차 정도로 봐야만 하는 걸까요?
지난 날을 생각하며 이야기하고 싶구나.
몰래 사랑했던 그 여자, 또 몰래 사랑했던 그 남자, 지금은 어느 하늘 아래서 그 누굴 사랑하고 있을까?
그대여, 이 자리 연기는 가을 뚝에 앉아서 그대여 이렇게 여미어진 마음 열고 싶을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나는 너를, 나는 너를.
오랜 세월 술과 함께 살면서 술을 못 끊고 술만 마시면 술주정에 빠져버리며 그 다음날 멀쩡히 술에서 깨어 또다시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인간성의 타락이 가져오는 현실 부적응자의 몸부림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술 취함이 좋아서 술을 마시다 보니 자기 이성력을 잃어버리는 그런 악순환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도박 중독으로 가산을 탕진하며 마침내 가족까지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정상적인 경제활동의 의미를 갖지 못하는 일종의 비윤리적인 가치관의 발로일까요? 더욱이 요즘 마약으로 한국 사회가 떠들썩하며 새로운 사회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마약 중독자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미 사람의 길을 포기한 동물적 쾌락에 사로잡힌 반사회적 인격체들일까요? 앞서 열거한 이 모든 종류의 중독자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적인 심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은 이미 회복 불능의 중독자가 아닐까 하는 무의식의 두려움과 사회적 수치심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자신이 문제가 없다라고 항변하며 타인의 시선을 무시하고 살아가지만 사실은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이 뿌리 깊은 나쁜 습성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서 혼동하면서 자신이 점점 사회 부적응자로 전락하고 있는 것에 대한 절망감이 깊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사람을 중독에 빠지게 만드는 원인을 우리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 첫째가 바로 앞서 언급했던 사람의 뇌신경 회로의 쾌락 추구입니다. 처음엔 그저 잠깐의 기분 전환으로 시작했던 행위들이 점점 증가하면서 정상적인 뇌신경의 쾌락 회로가 특정 약물이나 행위에 민감해지면서 그것을 하지 않으면 갈망이 생기게 되는 거지요. 의학적으로는 지나친 쾌락 추구의 뇌세포를 안정시켜주는 약물 사용의 필요성이 그래서 대두하게 됩니다. 중독을 유발하는 두 번째 요인으로는 바로 사람의 심리적인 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나쁜 감정과 기억을 되뇌이는 그 사람의 성격은 사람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의 성격이 형성되는 과정은 이 연구에 따라서 다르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전적인 소인이 강하다고 주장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의 사회화 과정에서 가정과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학설도 만만치 않습니다. 행복의 조건, 사람을 바라다보는 가치관, 궁극적으로는 삶에 대한 가치관에 따라서 그 성격이 형성된다는 얘기이죠. 그리고 그 성격에 의해서 물질과 행위 중독의 집착과 의존성이 결정이 된다는 학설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고 느낄 때 중독은 그 결핍을 채워주지요. 그것이 찰나적이고 일시적인 쾌락이지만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중독이란 약물치료와 심리적 상담요법에 의해서 완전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많은 수의 환자들이 재발에 재발을 거듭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정말 사람의 죄성이 중독이라고 하는 행위와 심리에 깊게 관여되고 있을까요? 아니면 오랜 세월 약물 사용과 습관적 행위로 인한 심리적 모순에 의한 악순환으로 이해해야만 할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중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현존하는 중독 치료의 딜레마와 한계, 그리고 회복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